여름맞이 핫딜, 나이키, 크록스, 캐릭터 슬리퍼 언박싱 비교 영상입니다. 특히 여아들을 위한 아이템들을 중심으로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나이키 우먼스 오프코트 슬라이드 슬리퍼가 당신의 발걸음에 산뜻함을 더해줄 거예요. 바이올렛 핑크 색상이 사랑스러운 이 샌들을 38,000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. 4위입니다. 시크릿쥬쥬 슬리퍼로 예쁜 발을 완성하세요. 깜찍한 디자인에 24% 할인가로 11,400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사랑스러운 슬리퍼입니다. 3위입니다. 예쁜 LED 나비 파츠 5개 세트 A로 샌들이나 슬리퍼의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 방수 기능에 반짝이는 불빛까지 지금 23% 할인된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귀여운 캐릭터 슬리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에 편안함까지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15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크록스 아동용 크록밴드 클로그 샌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은 아쿠아슈즈를 지금 바로 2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아이들의 발에